여기가 경주역 동편에 경주의 가장 핵심적인 다운타운입니다. 아시다시피 지역 공동화로 인해서 도심이 침체되어 있었는데 저희들이 한 4년에 걸쳐서 도심 재생 사업을 실시를 해왔는데 황오 1지구 이 지역은 전체 사업비가 275억인데 이 황오커뮤니티센터 건립하는데 162억이 들었어요. 그만큼 도시재생 사업의 가장 핵심적인 그런 시설을 할 수 있고요. 이 센터에는 지역 주민들 또 마을 기업인들, 청년 창업가들이 서로 모여서 소통하면서 지역 경제 발전을 위한 활성화를 위한 여러 가지 의논들을 하고 또 발전지향적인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주민 역량 강화라는 측면에서 가장 핵심적인 시설이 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낙후되어 있는 이 도심이 더욱 활력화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게 되기를 저희들은 간절히 희망하고 있습니다. 저희 경주시의 도시재생 사업은 구 경주 역사를 중심으로 해서 동편과 서편을 나눠서 황오 1지구, 2지구 이렇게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전체 총 사업비가 402억 원이 들었는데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입니다. 다른 지역과 달리 우리 경주는 문화재 보호구역이 많기 때문에 일괄 재개발하는 방식은 어렵고요. 기존의 도심을 잘 살리는 방식으로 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통해서 도시재생 사업을 해왔습니다만은 이를 계기로 해서 우리 경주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그런 고유의 문화랄까 풍광 이런 거를 유지를 하면서 동시에 많은 관광객들이 경주 도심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매력의 포인트를 높여나가는 그런 방향으로 저희들이 사업을 추진해 왔습니다. 앞으로 성동 1지구에 대한 계획을 저희들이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도심 전체 지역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 개선돼서 경주의 새로운 밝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저희들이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역이 제일 시급한 게 사실은 주차 문제예요. 그래서 이 시설의 대다수 1층에서 5층 사이는 주차장을 쓰고 나머지 이제 공간을 지역 주민들이 이렇게 커뮤니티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만들었는데 역시 사람이 하는 거잖아요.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 지역 주민들이 참여의식을 가지고 주인의식을 가지고 함께 직접 관여할 때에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그런 공간을 저희들이 마련해 주었고, 저희들이 마을 관리 사회적 기업을 만들어서 지역 주민 스스로 이 시설을 운영해 보도록 그렇게 한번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지역 주민들의 역량 강화가 이루어지고 그 강화된 역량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지역 전체가 활성화되는 그런 것을 저희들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앞을 봐주십시오.
잘 지내셨습니까? 반갑습니다. 주낙영 시장 인사 올리겠습니다. 핵심적인 사업입니다. 오늘 황오동과 성동동 일대 1지구 200, 황오 1지구, 2지구 이렇게 나눠서 했습니다. 의원님께서 국비를 많이 내려 박성직 도의원님, 황명강 도의원님, 정경민 275억 가운데 162억이
둘, 셋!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